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는 연애남매 6화 리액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둘이서 진행해 볼게요. 오, 진짜?
오,
오! 재영님이랑 노래방 한번 가야겠는데?
그니까 지원, 재형 노래방 데이트 한번 해야겠다.
아, 근데 재영님은 약간 자기보다 잘 부르면 안 좋아할 거야. 오, 진짜? 독일 캐나다? 아니, 둘이 유학 얘기로 갖고 할 얘기 많겠는데? 아, 근데 재영님 여기서 뽑히셔야 되는데 <laughs> 또 떨어지면 좀.
철현씨 머리 좀.
내가 말했지. 머리 자르고 나왔으면 앞살에서 저렇게 나온 거라니까? 근데 오늘 머리 왜 저래?
아니, 머리 뭐 <laughs> 진짜.
아, 머리 진짜 오늘 머리 좀 심각해.
아니 진짜 머리 적응이 안 되네.
근데 저 머리로 잘생긴 것도 진짜 능력이야. <laughs> 아, 그렇지.
재형 세승과인가?
어, 그런 거 같기도. 재영이 만약에 저기 있었으면 예쁘다는 말 처음 들었을 때 반응했을 듯. 아, 이런 말은 안 해도 될 것 같아.
아 약간 <laughs>
아, 좋다 좋다.
아 리얼.
아, 윤재 씨 너무 좋아요.
아 진짜 저희도 아 좀 그런.
아, 제발 잘라줘. 많이 그래. 좀 그런 게 아니고 많이 그래. 아, 상처받으셨나? 잘생겨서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아 맞아 맞아.
안타까워서.
약간 아쉬움이 있으니까.
어, 잘생기지 않았으면 바라지도 않아. 무슨 머리를 하든 신경도 안 써.
그리고 솔직히 저 때 머리는 좀 <laughs> 너무 정리가 안 돼 있어.
어.
누가 됐을 것 같아? 면접.
아, 나 재영씨.
나도.
어?
어!
진짜? 왜? 취향이 맞다고 했는데 왜 떨어진 거야? 아, 취향보다는 아, 약간 철현 씨랑 똑같은 이유로 또 칭찬해주겠다.
어. 그래.
<laughs> 봐봐. 아, 제발 용우 씨한테 알려주라고.
혹시 표정.
두 번 칭찬받았잖아.
아.
영문도 모르고. 아, 진짜 개웃겨. 이게 바로 트루먼쇼. 갑자기 왕따당함.
드디어 데이트.
너무 기다렸다. 아, 오늘 용우 씨 멋있는데? 다른 데는 다 되게 분위기 좋은 데서 하더니 여기는 왜 갑자기 포장마차? 아니, 다른 데는 다 분위기 좋은 데도 놓고.
아 저기 개조심 붙어있는 거 뭔데? 진짜.
아, 저런 데는 이제 우리가 가야지. 다른 사람이랑 있다가 용우 씨가 초아 씨랑 있는 거를 보면 진짜 초아 씨가 마음에 드는구나라는 게 너무 느껴져.
예쁘게 하고 나온 거죠.
미친, 개 설레는데? 그냥 이 지금 이 two shot 자체가 너무 설레.
난 초아 씨를 보면 설레.
어, 그냥 초아 씨한테 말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아 그런가?
나 둘이 틀어지면 진짜 울 수도.
웨이브에서 책임지고 둘 결혼시키세요.
<laughs> 나 진짜 둘이 만약에 틀어지면 하차한다. 그럼 이제 나도 쌈디처럼 웨이브 결혼식 하면 생중계 해줬으면 좋겠다.
축의금 도네이션으로 받았으면 좋겠다.
네, 지금까지 설렜던 데이트는 사실 용초 데이트 말고는 철현 데이트는 아니었는데 너무 설렜어 그때.
<laughs>
오늘 데이트로 용우님에 대한 제 마음이 더 커진.
그러니까
미쳤다. 초아님이 인터뷰룸에서 용우님 얘기할 때가 난 진짜 너무 설레.
나도.
잡아주는 거 개설레네?
진정하세요.
아, 미안 미안. 나 용초만 나오면 약간 갑자기 텐션이.
갑자기 급발진으로 그냥.
나 남매의 방 기다렸잖아. 너무 재밌었는데 또 안 나와서 좀 속상했어.
하고 이미 보니까 이미 써 있어.
미친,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진심이.
와, 진짜 너무 설레는데? 나 지금 내 연프 사상 최초로 이렇게까지 설렌 거 처음이야. 아, 어떡해. 개 설레.
본인 텐션이 막 더 올라가서 막
진짜?
아, 주연 씨 진짜 설렜나 보다.
그래도 다행이네. 재영님이랑 갔잖아.
아,
오히려 좋아. 아, 주연이 설렌 거 봐, 표정 봐. <laughs> 너무 잘 알아.
너무 잘 알아.
오빠 잘해. 누구니 이러네. 진짜 말해주기 싫겠다. 진짜 말해주기 싫을 것 같아. 자긴 지금
아, 나
진짜 마음 아파. 저거를 동생한테 말하기 싫을 것 같아. 웃지 마세요, 세승씨. 이 남매가 이렇게 현실 남매로 나오는데 처음으로 기분이 좋지 않아. 마음이 너무 아파. 그냥 재영님 텐션 이런 거 처음 봐. 웃지 마.
<laughs> 왜 그래? 누나들 혈육이 선택 못 받았으면 놀릴 거잖아.
아니야.
거짓말하네.
아, 기분 안 좋아 보이잖아, 딱 봐도.
만약에 내가 저런 상황이야. 그럼 누나 놀릴 거야.
놀리? <laughs>
이 악마.
나는 너가 연애한 지가 좀 됐잖아.
맞는 말이야.
혈육이 아니면 누가 브레이크를 잡아주겠어.
맞아. 너무 직진하셨어.
뭔가 차분해진 느낌?
와, 동럽씨가 저런 말이.
아, 와.
와! 아, 근데 나 왜 이렇게 설레지? 혈육이 하는 말.
아, 정섭 씨 멋있네.
아, 재영 씨야.
죄송해요. 아, 재영 씨 너무 멋있네.
내가 생각할 굉장히 농담을 좀 잘 하는.
드디어 아는구나.
반가워요. 저는 시리입니다.
뭐라는 거야?
둘이 있을 때는 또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어.
너무 다르지. 단체랑 일단 너무 달라요. 철현 씨도 TV 보시면 깜짝 놀라실걸? 근데 정섭 씨는 약간 다른 사람들한테도 좀 열정이 있잖아. 그냥 열정맨인 느낌이고 용우 씨는 진짜 초아 씨한테 직진하는 느낌이라.
또 그것도 어떻게 보면 누구나 그렇게 할 수 있.
지금 반대로 알고 계셔요. 용우 씨 그렇지 않아요. 둘이 있는 걸 못 봐서 그래요.
세승한테 당하는 거를 여기서 초아한테 하는
그래? 아, 그러면 좀 아,
봐봐, 지금 이 눈이.
갑자기 화나게 하네. 아, 혜진?
쳐본 적 없는 것 같은데?
아, 그래.
에바 아니야?
그래. 아, 근데 어필 너무 열심히 하잖아. 태승 씨랑 그러고 놀았는데 저런. 아니, 정섭 씨 초아 씨랑 있을 때 너무 행복해 보이는데?
그러니까
아, 진짜 뭐지? 아씨.
약간 세승 씨랑은 오래된 커플 바이브라면 여긴 약간 썸 같은 바이브.
응.
이 둘의 케미가 궁금하다. 과연 어떤 식의 남매일지.
<laughs> 아, 표정부터 개웃긴데 여기 리얼 찐남매인가 봐. 여기 대형 태승보다 더 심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laughs> 너 아니야?
서로 보고 싶어하는 남매가 있긴 있어?
인정! 내 말이 너네 남매 섭외해놓은 것 같아. 아니, 대사가 너무 너네 남매 그 자체야. 나 남매의 방에서 이렇게까지 눈 안 마주친 남매 처음 봐. 하다못해 재형 태승도 마주보고는 얘기하거든? 같이 유학 가면 많이 싸울 것 같은데? 아, 그래도 또 덜 외롭긴 하겠다.
그냥 간다면 혼자 하고 싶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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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난 못할 것 같아.
서로의 친구를 사귀었다고?
어.
어이!
너무 불편할 것 같은데? 혈육이면 저걸 모르는 게 정상이야. 취향을. 안 궁금하지 않아? 연애 얘기가 제일 안 듣고 싶어.
혈육의 로맨스? 어쩌라고.
어우 씨. 둘이 옷 맞추는 거야. 재형 씨랑 만나고 오길 잘했네.
그러니까 재형 씨가 딱 좋은 타이밍에 브레이킹을 한번 걸었어.
아, 왜 양보해주지? 음악 얘기 그만하세요. 음악 얘기 그만하시라고요.
그 왜 앞자리 양보하셨어요?
그니까. 아, 그런 거 양보하시면 안 돼요, 연프에서는. <laughs> 아, 조나단 미친 거 아니야? 아, 개웃겨.
야,
조나단 이 포즈 너무 웃기네. 아, 나. 아, 메이플 하지 말라고.
그것도 기억 안 나요. 나 마법?
주연 씨 표정 봐.
주연씨, 아.
자, 재형 씨가 뒤로 가세요, 빨리.
여출 둘이서 그냥 앞자리 타. 그냥 뒷자리에서 노래 부르세요.
뭐 했어,
그냥 브금 깔아주시고.
이것도
아,
뭐 먹을 거야?
또 애교, 아, 귀여워.
왜 이러지?
아, 너무 귀여워. 재영님 애교 부리면 기분이 그냥 좋아지네.
철현이도 별로.
어?
<laughs>
어떡해, 들켰다. 아, 뭐지? 세순정섭 안 봤었으면 이 커플 좀 좋아했을 것 같아.
근데 지금 정섭 씨가 좀 더 편해 보이긴 해.
사실 나는 정섭 씨가 질투 사건 없었으면 이렇게 화나지도 않았어. 항상 말하지만 질투 사건이 문제였어. 뭐지, 저 귀엽다는.
정섭 씨 너무 좋아하는데? 그니까.
진짜 세승 씨 보는 것 같아 지금 딱. 아, 나 정섭 씨 이렇게 행복한 모습 처음 봐. 근데 진짜 잘해주긴 해.
경험하는 거에 대한 약간의
솔직히 나였어도 넘어감. 아, 나 여기 좀 궁금해. 둘 다 너무 확고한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 거잖아 지금. 아, 근데 나 약간 지금 상상했어. 저 둘은 저 데이트에서 일말의 호감도 느끼지 않아서 저녁에 그대로 정섭님이랑 초아 씨한테 보냈는데 정섭 초아 씨가 서로한테 보내면.
내 예상? 정섭 씨만 초아 씨한테 보낼 것 같아.
근데 나 초아 씨도 정섭 씨한테 보낼 것 같은데. 나 불안해지기 시작했어 지금. 아, 이거 왜 이렇게까지 과몰입하게 되지? 철현 씨 머리 잘랐어?
정섭 씨 머리 자르셨네?
아, 근데 여기 머리 아직도 왜 저래?
아, 근데
아니, 머리를 왜 저렇게 자르셨죠? 어디서 미용실 어디 가셔? 아니 머리 이거 뭐야? 머리가 뻗쳐있어, 철수처럼. 철수처럼 이렇게 뻗쳐있다고!
지금 머리가.
아, 제 말이 그 말이에요.
아이.
샵에서 저, 아, 그니까!
그래, 그
한 번만 만져줘, 제발!
재형 씨는 내가 볼 때 이쁨 받는 스타일.
좋아할 것 같아.
이쁨 받는 거 좋아할 스타일이야.
이렇게 우쭈쭈 우쭈쭈 하면서, 아, 오늘 왜 이렇게 잘생겼어, 오늘 왜 이렇게 귀여워, 이런 거 해주면 좋아할 스타일.
어. 약간 관심 받는 거 좋아하시는 것 같아.
아니, 저기 그냥 담그시는데요?
여기 저기. 그냥 횃불인데? 저 정도 괜찮아?
아니, 저 정도면 올림픽 성화봉송하려고 불 비치는 것 같아.
저건 먹으면 죽을 것 같아. <laughs> 내 말이.
사실 고민할 여지가 없이 연상이
용우 씨 만나셔야겠네요. 정섭 씨 연상 아닐 것 같아.
정섭 씨 너무.
너무 연함이야.
나만 그렇게 느꼈는지 난 모르니까 엄청 좋아해.
고백? 고백하세요 지금?
그래서 좋은 것
와, 정섭 씨는 초아 씨를 아무래도.
아, 나 고백하는 줄? 아, 왜 이렇게 취해서 고백하는 사람 같지?
<laughs>
취중진담 같아.
그래?
아, oh my god. 그니까 옷 맞춰 입은 게 좀 커.
어? 어?
조용히 해. 말씀하지 마세요. 에?
아, 사장님이었구나.
저 삼겹살집 사장님이라고?
진짜? 어쩐지 너무 잘 어울리더라.
어. 아, 그래서 강원도로 간 거야? 어? 저렇게? 고기 flirting?
저런 식으로 표현한다고?
아, 개웃기네. 고기 flirting legend네. 근데 사장님이 구워주려고 하는데 재영씨가 아! 제가 구울게요 이러면 어떡해? <laughs> 그니까 봐봐. 재영씨 집게 절대 안 넣을 것 같아.
아니야. 그 대신 저쪽 테이블에서 구우면 돼. 에?
여자친구들 불을 껐다고?
둘이 뭐야?
설레? 아, 설레는데? 머리 넘겨주는 거 설레는데?
둘이 약간 커플 같아.
모임 들어가기 전에 머리 만져준 거 완전 커플 같아.
어어어어. 너무 아니면 빨리.
근데 갑자기 차돌박이로 바꿀 거 아니야 이렇게.
뭐야? 뭐야? 오케이, 알았어.
<laughs> 재영씨 스틸하지 마세요 이번엔 진짜. 다행이다. 잘 굽고 있다. 아!
나.
아! 아!
아!
재영씨 멈춰! 그냥 거기 앉아 계세요.
아니 왜 자리를 비우셨어? 제발.
집게를 놓으세요. 화장실 안 가심? 이쯤 되면 피디님이 재영씨 문자로 한번 불러줘야 되는 거 아니야?
날려버리시면. 그니까.
어?
진짜 모르셨나?
진짜? 아, 나 오늘 뭐지?
약간 진짜 모르는 것 같아 제작진이.
나 오늘 너무 잘 맞히는데?
누구니?
어? 누구한테? 누구한테? 윤하씨 고를 것 같은데. 윤하씨다!
그래 이거지.
그래.
좀 어색할 것 같았고 계속 친해져서 같이 여행했던 세 명이
그러니까 근데 둘이 썼으면 너무 어색할 것 같은데? 세승씨 얼마나 4인실 4인실 원할까?
제발 4인.
봐봐.
정섭님의 마음은 좀 신경 썼던 것 같아요.
아, 세승씨
만약에 오늘 데이트 당첨
까요?
저렇게까지 정섭님을 생각해주는.
우리 다 같이 새로 모인 자리.
그래, 그냥 철현 지원 둘이 쓰고 넷이 써.
정섭 초아 2인실도 재밌을 것 같은데.
아, 나는 더 못 봐.
정섭 재밌을 것 같아.
그럼 너 1인 리액션 찍어. <laughs> 나 저기 가 있을게.
정섭 초아.
아, oh my god.
Oh my, oh my god.
그럼 1인 리액션 찍으시고요. <laughs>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세승씨 표정 봐!
아, 용우 초아 안 되는데.
용우 씨랑 세승 씨 표정. 대한민국에서 사귀지 않는 남녀 2인실을, 어?
2인실 용우 초아가 썼어야 되는데. 아.
2인실 용우 씨한테 제작진 진짜 레전드! 이런 반응이었겠지? 죄송합니다. 이중적인 나의 모습.
둘 가면 그냥 철현 용우 커플 나올 것 같은데.
<laughs> 그니까 그냥 이제 그냥 남녀 커플 다 포기할게. 나 용우처럼 응원할게. 재영씨, 주연님 제발 제발.
마스터의 선택은.
아, 만족스럽습니다. 아, 잠만. 사진 문자 못 봤나봐.
아, 맞다. 두 명이랑 데이트 했지. 딱 그거 다 끝나고 나서.
끝나고 나서 문자 안 온 거야. 와.
아, 어떡해. 나 진짜 너무 마음 아파.
네, 근데 솔직히 정섭 씨 뭐 하세요?
아무리 처음에
여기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나 폐지할게. 나 리액션 포기할게.
그만큼 마음을 차지한 사람이 있구나.
아,
근데 세승 씨도 용우 씨한테 보내긴 했는데. 초아 씨는 용우 씨 보내셨어야죠.
제발.
그럴 거라 믿어요.
제발.
아, 귀 아파. 아, 근데 용우 씨 문자 너무 잘 보내셨어.
아니, 너무 설레게 불러줘.
초아 씨 한 번 더 반했겠다, 용우 씨한테.
아, 너무 설레.
돌고 돌아 용초예요.
무조건 용초. 용초 결혼 제발.
둘이 결혼하세요 제발. 초아 씨도 용우 씨한테 보내셨죠.
나 지금 심장 개 빨리 뛰어. 나 이 애플워치 다음부터 차고 가야겠어.
솔직히 이 정도면 이제 결혼 준비 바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니.
<laughs> 오늘로써 초아 씨도 용우 씨도 서로에 대한 마음을 진짜 확인한 거잖아.
아, 진짜 너무 재밌는데?
와,
그 우리 지금 흥분해서 센 <laughs> 지금 많이 먹어갔거든?
솔직히 너무 설레요 지금 진짜. 이 설렘으로 도파민이 나왔어 너.
네, 연프 최고의 커플. 진짜 누구도 못 뛰어넘어.
이렇게 6화를 다 봤는데 다음 주 7화 리액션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안녕히 계세요.